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아파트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및 입주 예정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11월 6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2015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10년차가 넘어간 아파트들을 84타입 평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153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6천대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월평균 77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6,800대로 전년 대비 1.7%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22년도에는 월평균 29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5,700대로 전년 대비 3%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고가는 17억 5천의 최고가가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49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800대로 전년 대비 11.5%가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24년도에는 월평균 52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9,300대로 전년 대비 1.3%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25년도를 보면 월평균 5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4억 1,100만 원대로 20년도 이후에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4.6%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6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입주한 지 10년이 안 되는 아파트 84타입 평균 흐름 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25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5억 5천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99건 거래 이루면서 6억 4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9천만 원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14.9%가 상승했으며 최고가 18억 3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10년 이내하고 10년이 넘어간 아파트하고 차이 보면 21년도에는 신축 위주로 상승하는 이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2년도 얘는 74건, 월평균 74건 거래 이루면서 6억 2천대, 23년도에는 6억대까지 2년 연속해서 신축 아파트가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를 보면 월평균 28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6억 3,200대로 전년 대비 3.9% 상승으로 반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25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월평균 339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6억 8,100만 원대로 전년 대비 7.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4 타입을 보면 25년도에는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입주 10년차가 안 되는 아파트 상승률이 10년차가 넘어간 아파트보다도 대략적으로 3.2% 정도 추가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는 신축 아파트가 25년도 상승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최근 1년간 월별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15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를 보면 24년도 11월부터 25년도 3월까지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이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25년도 3월 달에는 610건, 월평균 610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3억 7,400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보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5년도 6월 달에는 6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4억 3천대까지 상승했으며 7월 달과 8월 달에는 4억 1천만 원대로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9월 달에 4억 3천대, 10월 달에는 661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4억 4,800대로 최근 1년 중에서 가장 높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습니다. 10월 달에는 전월 대비 4.2% 상승했는데 11월 달 현재까지는 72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4억 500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11월 달에는 거래 건수가 적다 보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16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최근 1년간 거래 내역을 보면 24년도 11월 달에 6억 8천 선을 보이다가 이후에는 완만한 하락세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5년도 3월 달에 6억 5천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그 이후에는 마찬가지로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25년도 10월 달 현재까지 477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7억 2천대로 7억 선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9월 달에 7억 300대가 나오면서 10월 달에는 7억 2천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 현재까지는 44건 거래됐는데 5억 9,600대 평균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 매매 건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매매 건수를 보면 20년도에는 월평균 5,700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는 3,200건, 22년도에는 1,400건으로 거래 건수가 20년도 이후에 대폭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21년도에는 전년 대비 43%가 감소했으며 22년도에는 56%가 매매 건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2,000건 정도, 24년도에는 2,200건 정도 거래가 됐으며 25년도 현재까지 11월 달까지 계산했을 때도 2,300건 정도 거래 건수가 완만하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을 한번 보면 24년도 10월 달에는 2,600건 정도 거래되다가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25년도 1월 달에는 1,500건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 달과 8월 달은 거래 건수가 감소했는데 9월 달에 3,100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10월 달에는 2,800건 정도가 거래가 됐습니다. 우리 부동산 거래 후 한 달 이내 신고한 점을 감안하면 10월 달에도 3,000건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5년도 9월 달에 3,118건이 거래됐으며 10월 달 현재까지 2,833건이 거래되면서 전월 대비 9.15% 감소했는데 한 달 이내 신고한 점을 감안하면 10월 달도 9월 달 정도 거래 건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부산 아파트 공급과 수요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부동산 지인에서 11월 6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20년도에는 공급률이 150% 과잉 공급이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는 128%가 공급이 됐습니다. 범례를 보면 초과는 120%에서 140%, 과잉은 140% 초과를 과잉으로 보고 있습니다. 22년도에는 171%, 23년도에는 188%가 공급되면서 20년도부터 23년도까지는 공급이 과잉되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4년도를 보면 101% 공급이 됐습니다. 적정한 수준에서 공급이 됐는데 25년도를 보면 입주 예정 물량이 14,253세대로 수요 16,900 대비 84.2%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26년도에는 13,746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수요량 16,900 대비 81.3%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27년도에는 16,397세대가 입주 예정으로 수요량 16,916세 대비 96.9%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25년도부터 27년도까지는 공급 물량이 100%를 하회하는 공급량이 수요량보다 적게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공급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25년도 부산 아파트가 84 타입을 봤을 때도 4%대, 84 타입이 10년 차가 안 된 아파트들은 7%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공급이 줄다 보니까 25년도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